아침 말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빌립보서 4장 11절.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움이 필요합니다. 많은 것을 배우며 살았고 계속해서 무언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떤 배움은 삶에 많은 도움을 주기도 하고 어떤 배움은 배운 것으로 끝나버리기도 합니다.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족에 대한 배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만족할 수 있으며 평온할 수 있는 능력을 배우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배운다면 삶의 모습과 고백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으며 주어진 모든 상황에서 기쁨과 평안을 잃지 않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 배움은 누구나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바울 사도는 배움의 방법, 장소, 교과서, 스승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삶과 고백들을 통해서 바울의 배움을 우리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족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환경은 고난입니다. 학년이 바뀔 때마다 교과서가 바뀌고 어려워지듯이 매번 다르게 찾아오는 고난은 자족을 배우고 싶은 사람에게는 교과서 같은 것입니다. 책이 바뀌었다고 다 배우는 것이 아니듯 고난의 결과도 다 다릅니다. 어떤 이는 고난을 통해 부정된 가치관과 불평, 원망만 남깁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난을 통해 자족의 능력을 배웠습니다. 비결은 예수님으로 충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충만입니다. 힘들 때마다 나를 위해 고통당하신 예수님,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모든 것에 계획과 목적이 있으신 하나님, 결국은 천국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묵상하고 마음에 기득해보세요. 모든 상황이 감당할 만하고 견뎌지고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을 정도로 배움이 깊어져 있을 것입니다. 인생이 끝나기 전에 자족에 대한 배움을 끝낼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도 풍성한 마음과 고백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잘 배워서 꼭 모든 형편에서 자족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